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데이터베이스 뷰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뭐 좀 다뤄보셨다면 테이블은 아실 텐데요. 근데 이 view라는 건 왜 쓰는 건지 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좀 궁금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받은 자료들, 그 배경 1, PDF 발췌 내용이랑 또 관련 웹문서들을 보니까요. view가 그냥 단순히 데이터를 보여주는 것 그 이상이더라고요. 원본 테이블에 직접 이렇게 접근할 때 생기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걸 view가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view가 정확히 뭔가요? 자료에선 이걸 가상 테이블이라고 하던데, 그럼 실제 데이터는 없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view는 그 자체로 데이터를 뭐 복제해서 저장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정의된 select query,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보여줄 거냐 하는 그 설계도만 딱 가지고 있는 거죠. 사용자가 view를 이렇게 조회하면 그때마다 그 설계도 따라서 원본 테이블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가져와서 보여주는 일종의 창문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창문이요? 비유가 재미있네요. 근데 왜 굳이 이런 뭐랄까 가상의 창문이 필요할까요? 그냥 원본 테이블을 직접 보면 더 확실하지 않나요?
물론 직접 볼 수도 있죠. 근데 몇 가지 중요한 이유 때문에 view를 사용하는데요. 자료에서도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게 바로 보안입니다. 모든 사용자한테 테이블 전체를 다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급여 정보 같은 민감한 column은 특정 관리자한테 딱 보이게 view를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뭐 특정 부서 사람들한테는 그 부서 데이터만 보이게끔 행을 필터링할 수도 있고요.
아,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딱 잘라서 보여주는 거군요. 사용자별로 맞춤 권한 설정이 훨씬 쉬워지겠네요. 자료 보니까 다른 장점도 있던데요.
네, 바로 복잡성 감소입니다. 실무에서는 여러 테이블을 join하고 또 막 복잡한 계산도 하고 그래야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근데 이런 query를 매번 작성하려면 좀 번거롭기도 하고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이 복잡한 query 자체를 아예 view로 딱 정의해두면 여러분은 그냥 select from 편리한 view 이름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호출만 하면 되는 거죠. 개발 생산성이 확 올라갑니다.
아, 진짜 반복 작업을 확 줄여주겠네요. 그리고 논리적 데이터 독립성 확보. 이 부분도 좀 흥미로웠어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예를 들어 볼게요. 처음에 고객명이라는 column 하나를 썼는데 나중에 이걸 성이랑 이름으로 나눠야 하는 상황이 생겼다고 쳐보죠. 그럼 테이블 구조가 바뀌니까 이 테이블을 쓰는 모든 애플리케이션 코드를 다 고쳐야 할까요? 아유, 엄청난 작업이죠.
네, 그렇죠. 생각만 해도.
근데요, 이 성과 이름을 합쳐서 예전처럼 고객명으로 보여주는 view를 딱 만들어두면요. 애플리케이션은 테이블 구조가 바뀐 걸 몰라도 그냥 예전처럼 그 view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view가 중간에서 그 변화를 흡수해주는 뭐랄까 완충제 역할을 하는 거죠.
아, 테이블 구조 변경이 애플리케이션에 주는 영향을 확 줄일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와, 굉장히 실용적인 장점이네요. 그럼 이런 view는 어떻게 만들어요? create view 구문 쓴다고 나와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create view, view 이름 as select 이런 식으로 SQL 쿼리를 정의해서 생성하고요. 수정할 때는 create or replace view 이걸 쓰면 더 편리합니다. view에도 종류가 좀 있는데 보통 하나의 테이블만 쓰는 단순 view, 그리고 여러 테이블을 join한 복합 view가 일반적이에요.
근데 아까 view는 데이터를 저장 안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혹시 성능 때문에 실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그런 특별한 view도 있나요?
오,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네요. 네, 있습니다. 바로 머티리얼라이즈드 view라고 하는데요. 우리말로는 뭐 구체화된 view라고도 하고요. 이건 일반 view랑은 좀 다르게 쿼리 결과를 실제로 특정 시점에 계산해서 딱 저장해 둡니다.
어, 저장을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복잡한 집계나 join 결과를 매번 계산하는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둔 테이블처럼 쓰는 거니까 조회 속도가 훨씬 빠르죠.
오, 그럼 항상 머티리얼라이즈드 뷰를 쓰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냥 빠르니까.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데요. 일단 미리 계산된 결과를 저장하니까 저장 공간이 더 필요하고요. 더 중요한 건 원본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 이 view의 내용도 갱신, refresh를 해줘야 한다는 점이에요.
아, 갱신.
네. 그래서 실시간 데이터가 항상 중요한 시스템에서는 좀 부적합할 수 있고요. 갱신 주기에 따라서 데이터가 최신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정합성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주로 빠른 조회가 꼭 필요한 reporting 환경이나 데이터 분석 환경에서 많이 활용됩니다.
그렇군요. 일반 view는 실시간이지만 복잡하면 느릴 수 있고, 머티리얼라이즈드 뷰는 빠르지만 데이터가 좀 예전 것일 수 있고 관리도 필요하고. 아, 이게 trade-off가 있네요. 혹시 view를 쓸 때 또 다른 제약사항 같은 건 없나요?
네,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변경 작업, 그러니까 insert, update, delete 같은 DML 작업에 제약이 따를 수 있어요. 단순 view는 뭐 비교적 자유로운 편인데 여러 테이블을 join한 복합 view나 아니면 그룹 함수, sum, avg 같은 거를 사용한 view는 데이터를 변경하기가 어렵거나 아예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 거죠?
View를 통해서 데이터를 바꾸려고 할 때 실제 어느 테이블에 어떤 행을 고쳐야 할지 좀 모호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view는 보통 조회용으로 많이 쓰이죠.
정리를 좀 해보면 view라는 건 데이터베이스를 좀 더 안전하고 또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돕는 아주 강력한 도구네요.
보안도 강화하고 복잡한 쿼리는 간소화하고 또 시스템 유연성을 높이는 논리적 독립성까지.
맞습니다. 특히 데이터를 어떤 특정 관점이나 목적에 맞게 딱 가공해서 제공해야 할 때 정말 유용하죠. 보고서나 대시보드 만들 때 필요한 데이터 준비하는 데 많이 쓰이고요. 자료들에서도 보면 앞으로 뭐 클라우드 환경이나 빅데이터 환경에서도 이런 데이터 추상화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질 거다, 이렇게 예측하더라고요. 뭐 실시간 분석이나 동적 데이터 제공을 위한 형태로 계속 발전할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고요.
네, 오늘 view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데이터베이스 환경에서 혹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복잡한 쿼리가 있다면 view를 통해서 좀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혹은 뭐 특정 사용자 그룹에게 정말 필요한 데이터만 안전하게 보여주는 방법으로 활용해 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 성능 개선이 필요하다면 아까 얘기했던 그 머티리얼라이즈드 뷰가 어떤 장점과 또 관리 포인트를 가질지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